안녕하세요, 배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생각할 때 조금 시대를 앞서갔던 과거의 대형 태블릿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태블릿을 관심을 갖기 시작하신 분들은 이 제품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레노버 요가 태블릿 2 프로라는 모델이고요. 이 박스에 써 있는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13.3인치의 대형 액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사양은 CPU는 인텔 Z3745라고 좀 독특하게 인텔 CPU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느립니다. <laughs> 이게 인텔 CPU가 왜 들어갔는지 이 당시에도 좀 스냅드래곤 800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13.3인치의 해상도는 굉장히 높아요. 2560 곱하기 1440 IPS 액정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메모리는 이제 램은 2기가, DDR3 64비트, 그리고 이게 저장소가 이래서도 좀 더 느리긴 한데요. 이 당시엔 거의 다 eMMC였거든요. eMMC 32GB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4.0, 기타 안드로이드 4.4가 탑재돼서 이게 출시를 했었고요. 무게가 1.642kg인데 이게 박스랑 구성품 통틀어서 그렇게 돼 있는 거겠죠? 자, 일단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저희 아버지가 잘 사용하고 계신 태블릿입니다. 엄청 크죠? 크기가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해상도도 되게 좋고, 이 제품 특징이 13.3인치 액정인데 이 액정 품질이 굉장히 좋아요. 해상도도 높고, 제가 생각할 때 거의 아이패드랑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수준의 깔끔한 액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디자인이 좀 특이하죠. 이렇게 보면은 상단부에 전원부가 있고요. 이 전원부는 또 충전기를 연결하면은 여기 불이 들어와요, 예쁘게. 그리고 이어폰 단자, 마이크로 5핀 충전 단자, 볼륨 단자가 있고요. 돌려서 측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리면 하단에 특이하게 마이크 단자랑 이렇게 독특한 게 있죠. 이 제품은 빔 프로젝터를 내장하고 있어요. 해상도는 몇이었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900 몇 곱하기 아무튼 HD 해상도보다 조금 떨어지는 수준의 빔 프로젝터가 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밝기는 50안시입니다. 50안시라고 하면은 촛불 50개를 켜놓은 밝기 정도를 말하고요. 그 빔 프로젝터를 설정할 때 쓰는 버튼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후면에는 이렇게 레노버 각인과 그리고 JBL. 이 제품은 또 특이하게 스피커가 3개예요. 후면에 하나, 전면에 2개의 스피커, 멀티미디어에 특화된 그런 태블릿입니다. 보시면은 이 버튼을 누르면 딸깍하고 이게 열려요. 그래서 거치대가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그냥 내장된 거치대로 거치가 가능해요. 이런 구조는 근데 굳이 이 제품 아니더라도 레노버 요가 태블릿은 지금까지도 이런 아이덴티티로 만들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거치되는 거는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이게 거치가 이게 되게 편해요. 이런 식으로 거치도 되고 이렇게 살짝 대각선으로도 거치가 되고요. 완전히 열었을 때 구멍이 있잖아요. 들고 다닐 일은 없겠지만 뭐 벽에 걸려있는 못이라든지 그런 곳에 이렇게 걸어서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치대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카메라가 있고 후면에도 카메라가 하나 달려 있어요. 13.3인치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실제 느끼기에는 제가 노트북 14인치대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화면 비율 때문에 그런지 거의 14인치에 가까운 느낌을 줘요. 말로만 그렇게 알려드리면은 구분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자, 자주 등장하죠. <laughs> 갤럭시 탭 A7을 옆에 놓고 비교를 해볼게요. 둘 다 동일하게 최대 밝기로 지금 설정을 해놨고요. 보시면은 지금 바탕화면을 어두운 걸로 해놔가지고 네이버 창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둘 다 최대 밝기인데, 밝기는 이게 오래 사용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레노버 쪽이 살짝 어둡기는 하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노란빛이 드는데 저는 이쪽 색깔을 더 좋아해요. 얘는 좀 푸르딩딩하죠, A7은. 그리고 바탕화면으로 나가서 이 유튜브 로고를 보시면은 이 색깔이, 이 빨간색을 표현하는 이 색깔이 이쪽이 좀 더 원래의 색깔에 가깝다고 느껴지는 그런 색감입니다. 액정 차이가 엄청나죠. 자, 최근 들어 이제 갤럭시 탭도 다시 12인치대가 나오고 아이패드 프로는 몇 년 전부터 지금 12.9인치대 태블릿을 출시해서 판매를 하고 있죠. 사실 그보다 훨씬 더 전에 2014년도인가 갤럭시 탭 12.2 갤럭시 탭 프로라고 하나요? 12.2인치가 그때 나왔었는데 이 제품은 2016년도인가 출시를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더 큰 대화면을 가지고 있죠. 멀티미디어에 정말 최적화된 태블릿입니다. 자, 갤럭시 탭 A7이 스피커로 되게 강점이 있잖아요. 쿼드 스피커가 달려서 음질이 좋다. 얘는 근데 3개의 스피커가 달려 있거든요. 음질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까 제 채널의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어플을 실행시키는 속도는 워낙 예전 제품이라 이 제품이 느리긴 하지만은 이렇게 영상 같은 거, 유튜브 같은 거 실행 말고 내부로 들어와서 플레이하고 하는 거는 아직도 충분히 쓸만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시면 똑같은 영상을 재생을 해야겠죠? 자, 일단 요가2 프로부터 재생을 해볼게요. 최대 볼륨으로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을 한번 고정해 놓고 자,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흔들어도 이 거치대랑 충전기 무게가 꽤 있거든요. 스마트폰이 이탈을 하지 않습니다.
요 후면에 스피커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줘요.
살짝 이렇게 거치대를 올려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를 리뷰하려고.
자, 똑같은 영상을 A7에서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최대 볼륨으로요.
스마트폰을 한번 고정해 놓고 자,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돌비 애트모스까지 켠 상태예요.
이렇게 흔들어도 이 거치대랑 충전기 무게가 꽤 있거든요. 스마트폰이 이탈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스마트폰을 한번 고정해 놓고 자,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흔들어.
자, 제가 이제 영상에는 어떻게 촬영될지 모르겠지만 제 귀로 들었을 때는 요가2 프로가 소리가 더 깔끔해요. 근데 전체적인 볼륨이 좀 작고 대신에 찢어지는 느낌은 없거든요. 최대 볼륨으로 했을 때. 근데 A7은 볼륨 자체는 더 큰데 살짝 찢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진짜 제 이제 귀로 들었을 때는요. 그런 차이가 있고요. 단순히 크기랑 스피커 때문에 얘는 지금 출연한 거고 빼놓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A7은. 지금 수준으로 어느 정도로 플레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얘도 지금 제 원래 컬러가 아닌 게 설정하는 법을 까먹었는데 True Tone이라고 하긴 그렇고 아무튼 얘도 좀 노랗게 화면을 바꾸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 기능을 켜놨는데 끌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작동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메인 창에서 페이지만 바꾸는 거는 빠른 것 같겠지만 엄청 느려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서 태블릿 정보를 보면은 지금 최대한 업데이트 된 버전이 안드로이드 롤리팝입니다. <laughs> 충격적이죠. 다른 방법으로 업그레이드라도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이 제품은 인텔 CPU를 쓴 덕택에 custom ROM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롤리팝이 한 개예요. 그리고 왓챠를 제가 설치를 해서 플레이를 해보려고 했는데 설치도 되고 영상 플레이 버튼도 눌리는데 영상 자체가 나오질 않더라고요. 아무리 기다려도. 그래서 호환이 안 되거나 아니면 너무 저사양이라 그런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반면에 유튜브나 뭐 MX 플레이어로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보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어디까지 플레이 되는지 저작권 때문에 유튜브 4K 영상을 한번 틀어봐 드릴게요. 무료 저작권. 지금 해상도가 720p로 돼 있는데 최대 1080? 다른 걸 틀어볼게요. 최대 이제 사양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 1080 60프레임이 최고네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영상 delay도 거의 없죠. 이렇게 영상 밑에 바로 옮겨도 아직도 유튜브 같은 거 보기에는 충분해요. 다만 이제 자, 보셨죠? 홈화면으로 <laughs> 들어갈 때 조금 delay가 느껴지고요. 인터넷을 할 때도 창이 좀 더디게 뜨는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는 아마 OS가 업데이트가 안 돼서 더 느린 것도 있을 거예요. 아이고, 뭐 이런 뉴스가 있었네.
아무튼 영상 보는 용도로는 아직까지 현역이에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지금 제가 태블릿이 여러 개 있지만 아직도 저희 집에 이거를 팔지 않고 유지하고 있는 거는 그만큼의 메리트가 있다는 거겠죠. 특장점인 빔 프로젝터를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50안시로 되게 흐린 축에 속하는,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시는 되게 예전에 나왔던 SK나 이런 데서 요만한 빔 프로젝터 나왔었잖아요. 조그만한 거, 큐브 같은 거. 딱 그거랑 사양이 비슷한 수준의 빔 프로젝터가 내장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불을 다 꺼놓고 봤을 때 생각보다 쓸만해요. 그래서 그 장면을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플레이를 하고요. 볼륨을 좀 줄여야겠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스마트폰을 한번 고정해 놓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빔 프로젝터 버튼을 꼭 누르고 있으면요, 이렇게 화면에 프로젝션 메시지가 뜹니다. 이렇게 프로젝션을 켜시겠습니까? 라고 떠요. 이걸 확인을 누르면 빔 프로젝터가 그때부터 작동을 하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검은색 원단에 지금 상이 맺히고 있죠. 지금 저는 촬영을 하려고 조명을 밝게 켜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태블릿이 뒤집어 보면은 요 레버가 하나 있는데 이게 빔 프로젝터 그 초점 맞추는 레버예요. 초점을 맞추면 선명해지는 걸 볼 수 있죠. 검정색 원단에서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이거를 벽면에 한번 쏴볼게요. 지금 제가 아이폰 SE2로 촬영 중인데 아이폰 SE2만하게 지금 상을 쏜 거예요. 그러니까 조명이 밝더라도 이렇게 작게 쏘니까는 선명하게 보이죠. 초점 때문에 그런데, 자, 태블릿을 가까이 놓고 멀리 놓고 하면 이렇게 상의 크기가 당연히 바뀌겠죠. 빔 프로젝터니까. 자, 불을 꺼놓고 천장에 투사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얼렁뚱땅 발로 고정을 하고 천장에 쏘고 있습니다. 저 화면 크기가 대략 55인치 정도 될 것 같아요. 스펙상 뭐 50인치인가 이상으로 쏘지 말라고 돼 있는데 제가 이거 더 크게도 봐봤거든요. 지금처럼 제 방 안에서 커튼까지 치고 완전 암전을 시킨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면은 충분히 볼만한 수준의 화질이에요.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잘 되죠? 지금 제가 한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촬영하느라고 보시면 아주 볼만한 화질입니다.
지금 제가 유튜브에 자막도 넣었었잖아요. 저 영상에 보면 자막도 깔끔하게 읽을 수 있는 수준의 영상이에요. 자, 왜 시대를 앞서간 태블릿이라고 영상 <laughs> 도입부에 말씀을 드렸냐면은, 한 10년도 더 됐죠. 캠핑 붐이 있는데 그 캠핑 붐과 더불어서 이제 태블릿이나 프로젝터류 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다 따로 가지고 다니면은 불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전력이 없는 곳에서 빔 프로젝터를 또 사용할 경우가 있으면은 그때는 또 애매하죠. 외장 배터리를 연결하던가, 저 미니 빔 프로젝터 같은 경우에요. 그리고 좀 사양이 높은 빔 프로젝터는 파워 뱅크라도 있어야 플레이가 가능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3.3인치 대화면을 가지고 있고 50안시에 HD도 안 되는 해상도의 빔 프로젝터지만 빔 프로젝터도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전원이 없는 곳에서 캠핑을 하더라도 가볍게 태블릿만 들고 가시면 이런 식으로, 물론 스크린도 들고 가야겠죠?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한 편 정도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성능이 되고요. 그리고 좀 더 밝고 선명한 화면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비교적 대화면인 13.3인치 태블릿 자체의 화면도 상당히 좋은 품질, 좋은 수준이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2015년도? 16년도 아직도 헷갈리는데 아무튼 출시한 지 되게 오래된 태블릿이지만 대화면에 빔 프로젝터 내장, 요즘같이 캠핑 많이 할 때는 사용할 만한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레노버 요가2 프로 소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재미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뭘 새로 사고 리뷰를 해야 되는데 이 제품 솔직히 뭐 출시한 지 거의 5년 가까이 됐지만 지금 소개해드려도 재미있는 제품이 될 것 같아서 마침 집에 있고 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영상 마치면서 무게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저울로 이 제품의 무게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